좀 안 쓸게. 안 써도 그냥 에프엑스라는 거 알 거 아니야 이제.
네.
아니, 그 정도는 알 거 아니야 그래도.
네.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그래, 솔직히 말해서 귀찮아. 자, F 곱하기 G를 갖다가 미분 치게 되면 얘는 어떻게 표현이 가능할까? F prime G.
오.
이해돼 오케이?
네.
플러스 이번에는 F 곱하기 G prime. 한 번씩만 미분 쳐서 곱해서 더해줘 이 뜻이야 그거. 어, <laughs> 뭔 말인지 이해됐어요? 어, 간단해 간단해 간단해.
어.
아니 너무 너무 편하단 말이야. 어, 잘 봐, 잘 봐, 잘 봐. 그럼 이제는 어디 가서 진짜 미분 안다고 해도 된다니까. 자, 갑니다. 나대지 말고. 나대지 말고.
사려 사려.
어, 나대면 내가 욕먹는 거니까. 어, 자, 봐봐.
오.
x 플러스 일이고 x 플러스 일이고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전 윤슬이 아니었어요.
네.
오.
얘를 미분을 쳐야 되더라.
네.
자, 그러면은 아직 덜 배운 상황에서는 요거를 전개해서 이 차 함수를 만든 다음에 미분칠 생각부터 한단 말이야.
네.
그럴 거면 내가 이걸 왜 했겠니? <laughs> 이해되니? 오케이?
네.
자, 갑니다. 자, 에프엑스 지금 x 플러스 일이랑 이엑스 마이너스 일 함수라는 거 두 개가 곱해져 있는 상황.
네.
오.
곱미분을 할 거라고.
네.
네.
미분 칠 거라고.
네.
네.
이해돼? 오케이? 한쪽만 미분 쳐서 곱하면 되고 걔네들 더하면 된다고.
네.
와, 진짜.
어.
x 플러스 일 미분 치면 뭐야?
일.
일. 그렇지. 그럼 뭐야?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네, 플러스.
아, 이.
자, 이엑스 마이너스 일 미분 치면 뭐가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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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엑스 플러스.
그러면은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끝. 이거 전개하면 돼.
와.
와.
전개 안 해도 돼요. 나중에 너희들 그 채점할 때 보면은 이거 다 전개된 결과물만 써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전개하지 않아도 그거 다 전부 다 맞다 처리하셔도 돼요.
와.
상관없어요. 그런 거 물어보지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 이제 돼요? 오케이? 아, 분명히 아마 참고서에 고리타분하게 다 전개된 게 나왔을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나중에 채점할 때 그런 거 다 확인하지 않아도 되니까 자기가 배운 대로만 했는지만 딱 보시면 돼요.
네. 아.
어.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보너스.
어, 아.
자, 이번에는 곱하기가 세 개짜리야.
아, 쉽네요.
오.
자, 세 개짜리야. 세 개짜리인데 세 개짜리는 그냥 저기 뭐야?
딱딱 두 개, 두 개.
그, 그 뭐야? 그 증명을 안 할게요.
네.
이해돼요?
네.
오케이? 응.
어, 하면은
<laughs> 귀찮은.
하면은 길어.
어.
하면 안 돼.
그 똑같은 짓거리 또 할 건데 뭐.
하면은 오히려 헷갈려.
어, 이해되니? 오케이?
네.
니들이 나중에 한번 해봐. 그래서 대입 좀 해보면.
어.
아니, 자, 간다.
집에서 해볼게요. 다음에 하도록 하죠.
야, 얘들아, 지금 이거 무슨 미분?
국민.
곱미분이라고 얘들아. 그럼 한쪽만 미분 치라고.
네. 예.
그럼 한쪽 미분 치면 몇이야?
F
F prime.
F prime 곱하기 G 곱하기 H
G
네.
플러스, 자, 또 가운데 거 미분 치면 F
F G
F G prime.
곱하기 G prime 곱하기 H. 자, 오른쪽 거 미분 치면 F G H prime 이렇게 되는 거야.
F G H H prime.
이거야.
아.
오.
어.
이거라고.
네.
어.
이지하네. 짝짝꿍이 아니었구나.
이해됐어요?
네.
어, 그럼 네 개짜리가 나와도 똑같아.
똑같이.
똑같다.
어.
아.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몇, 몇 개야?
어?
어, 총 세 개야.
세 번째.
아.
어, 세 개면 돼, 세 개면. 세 개면. 자, 합성함수 미분.
아.
Oh my god.
아, 나올 만한 거 다 하는 거야. 어, 합성함수 미분. 합성함수 미분은 다른 이름으로 속미분이라고도 해요.
음.
뭐 속미인고 뭐 그거 생각하지 말고. 속, 속미분. 자, 속미분. 속미분은 이제 안에 거를 한 번 더 미분 친다라는 의미로 그걸 강조했던 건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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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정리한 거지. 정석적인 이름은 이거야. 합성함수 미분. 합성함수가 뭐예요?
합성 에프지.
합성이
서로 다른 두 함수를 갖다가 하나로 합친 거잖아. 에프지엑스 같은 거, 지에프엑스 같은 거 이런 거 얘기하는 거잖아.
네.
자, 이번에는 합성함수 하나 쓸 거야. y는 에프지엑스. 에프지엑스. 음, 에프지엑스. 이해돼요?
네.
어, 이거는 좀 증명하는 게 금방 끝나요. 너를 또 치환할 거야. 뭘로 치환?
H.
에이치엑스. 자, 그러면 limit. 내가 알고 싶은 거는 h prime x잖아. 맞아?
네.
그럼 h가 영으로 갔었을 때 이해돼? 오케이?
네.
그럼 h prime이잖아.
네.
h prime이잖아.
Yes.
h prime이잖아.
예.
뭐 그 말은 그게 에프지엑스 전체 미분하고 똑같지.
오.
이해돼요?
네.
그냥 그대로 써. 얘가 이건데 그냥 미분 친 거야.
아,
어. 엄마 이해돼요?
네.
근데 거기 미분을 하려면 x 대신에 뭐 대입해야 돼? x 플러스 h 넣어야 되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네.
어, 힘들어. 이해됐어요? 오케이?
네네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야, 니들 오늘 많이 배운다 이것저것. 자, 요거는 뭐 어떻게 되겠어요? 에이치엑스 빼야 되잖아.
네.
F, G, X 이렇게 되겠죠?
네.
그냥 치환한 거야.
네.
하나 x 더하기 h 넣고 x 넣고 자, 밑에는 h 이렇게 됐었던 거 인정?
네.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자, limit 이제 다 배웠어요.
오.
아, 아니 아니.
아니, 수능 가도 되겠지 이 정도면?
계산하는 것만 배운 거예요. 계산하는 거.
아, 수능 맞죠?
자, 뭐라고요? 다 되네?
백만 점 만점.
자, 이거 가지고 지금 자, 나 진짜 웃겨가지고 에프지엑스 플러스 h인데 에프지엑스예요.
백만 점 만점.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잘 봐. 내가 미분계수 도함수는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뺀 게 밑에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
오.
그럼 이거 빼주면 밑에는 원래 뭐가 있어야 돼? gx 플러스 h. 다른 색깔 펜으로 한번 써줘. 마이너스 gx가 원래 있어야 돼.
오.
안에 들어있는 거 그냥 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안에 들어있는 거 그냥 뺀 거야. 정신 차려. 어.
오.
자, 그런 다음에 얘는 원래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없었죠, 그죠?
네.
없었어요, 그죠?
네.
응, 없었어요. 내 거야? 아니, 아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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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응, 자, 자, 얘를 갖다가 지금 음, 밑에다 써버리면 개념이 흔들릴 수가 있어서. 자, 여기서 봤을 때, 아, 십 분 남았냐? 자, 봅시다.
아, 아쉬워.
아,
이 분 남았네.
아쉽다.
얘네 어떻게 해야 돼?
곱해줘.
원래 없었던 녀석이잖아.
네.
어, 그대로 복붙.
아,
그 다음 밑에는 원래 H였잖아.
네.
H였잖아.
네.
그대로 H 여기다 발라 써주고. 어. 그리고 이제 해석 들어갑니다. 칠판 엄청 그냥 지저분해졌다.
노력이.
이해돼요? 오케이?
네. 선생님 옷도 더러워졌어요.
상관없어요.
뒤에, 뒤에.
다 다 해킹 생겼어요.
대충 대충 있는 옷이야. 자, 봅니다. 자, 여기서 빼서 얘가 돼야 돼.
네.
빼서 얘가 돼야 된다고.
네.
자, 그러면 결국에 F를 미분 쳤다는 거지.
네.
오.
그래서 F prime이고 안에 들어가 있는 얘네들은 그냥 붙여준 거야.
어?
어, 잠시만.
다시.
잠시만,
다시.
머리가 멈췄어.
지금 여기서 노란색인 부분 서로 뺀 거는 그냥 정의역 뺀 거야. X 증가량 쓴 거잖아.
네.
그럼 맨 바깥에 있는 함수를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바깥에 함수가 뭐야? F잖아.
네.
F 미분 친 거라고.
오.
근데 안에가 X가 아니니까 지엑스 쓴 거뿐이야.
오.
이해되니 오케이? 응.
저 한 번만.
다시 다시 다시.
아, 오케이.
다시.
오케이.
자, 얘네 지금 안에 들어있는 걸 갖다가 빼서 이렇게 만들어줬죠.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바깥에 있는 함수를 미분 친다는 뜻인 거야.
네.
이해돼요? 오케이? 안에 들어있는 것이 x가 아니잖아.
네.
x가 아니고 무슨 형태였어? 전부 다 다.
지엑스.
전부 다 g 형태였잖아. 그래서 지엑스 쓴 거야.
아.
이해돼요? 오케이?
네.
어, 다 배운 거에서 그대로 나와요, 얘들아. 자, 이쪽은 곱하기 여기는 뭘까? 여기는 g prime x죠. 왜 그래요? 이때는 함수가 뭐야? G잖아. 그러니까 G 미분 치고 안에 들어가 있는 게 x에 관한 이야기니까 x.
아,
뭔 말인지 이해가 돼? 그래서 그래서 잘 들어요.
오, 예.
지금 잘 들어. 지금 지금 잘 잡아놔야지 나중에 개고생을 안 해요. 자, 얘를 갖다가 미분치게 되면 미분치게 되면 자, 먼저 설명을 좀 해주자면 합성함수잖아, 그지? 합성함수잖아. 얘가 겉에 감싸고 있지.
네.
딱 감싸고 있어요.
네.
겉함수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겉함수.
겉, 겉함수. 어.
겉.
건수.
겉함수. 이해돼요?
함수.
오케이, 콜. 얘는 안쪽에 들어가 있잖아.
속함수.
얘는 속함수라고 하는 거야. 겉과 속. 겉과 속. 이해됐어? 오케이?
선생님 만들었다.
겉함수, 속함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아, 이거는 재종만 들어간 선생님을 다 이렇게 불러. 다시 무슨 함수? 겉함수, 속함수 이렇게 돼요. 그럼 얘를 갖다가 미분치게 되면 내가 속미분이라고 했잖아.
예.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미분친 걸 한 번 더 곱하라는 뜻으로 의미로 이게 있었던 거야.
어.
그래서 저거의 별칭이 속미분인 거야.
어.
아.
별칭이.
아, 한 번 치고 두 번
어, 별칭이. 어, 어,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아,
이거를 깜빡한단 말이야, 계산하다 보면.
아, 또 곱해야.
그것도 곱해야 되니까 깜빡하는 거야. 그러지 말라는 거야. 잘 봐.
오케이.
그러니까 집에 가서 다들 연습해야 돼.
네.
자, 겉함수 뭐야? F야, G야?
F.
F. F 먼저 미분. 어, 얘는 뭐 안에 들어있었던 정의역이니까 그대로 있고.
네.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 여기서 끝나요?
아니요.
아니죠. 여기다 뭐 곱해줘야 돼요? 내가 빨간색으로 쓴다.
빨간색.
G prime X를 곱하는 걸 잊지 마. 그래서 이걸 이렇게 곱한다고 해서 속미분이라고 하는 거야.
오.
엄마 이제 됐죠? 자, 다 봅니다.
네.
자, 예를 들어서 그래서 y는 y는 뭐 만들기 나름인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칠 제곱을 미분을 치겠다는 뜻인 거야. 이해돼요, 오케이? 아, 힘들어. 이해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죠?
네.
자, 저거 칠 제곱 다 전개할 거야?
아니요.
이거는 전개 절대 못하게 만들어놨어, 내가. 자, 잘 봐라. 이거 미분 치게 되면은 겉에 겉함수는 뭐야? 겉함수 겉에 둘러싸고 있는 거.
칠.
칠 제곱이야, 그렇지?
네.
어, 그렇지. 그게 보이는구나.
아니, 아이고.
자, 아, 이거 처음에 구분 잘 못한단 말이야. 자, 이거 몇 제곱?
왜 그래?
자, 칠 제곱이야. 이거 미분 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칠이 바깥으로 나가요.
나가야죠.
아, 지금 이해가 돼?
네.
칠이 바깥으로 나가.
네.
칠이 하나가 깎이겠지?
네.
겉만 미분 친다니까 일단은.
네. 네.
속미분은 나중에 하고 겉만 미분 친다고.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칠 곱하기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몇 제곱?
육 제곱.
육 제곱. 그리고 계산 끝나?
아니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 분명히 하라고 그랬어?
네.
안에 들어있는 속함수를 미분치라고.
네.
얘 미분치면 뭐라고 나와?
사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삼.
오우 씨. 잘하네, 잘하네. 잘한다. 응. 잘하네. 응. 그래. 응, 좋아. 잘한다. 이제 어디 가서 쌤 저는 미분 계산은 할 줄 알아요. 이렇게 말해도 돼?
계산을 줄 알아요.
계산은 할 줄 알아요.
이해를
이게 됐어요?
네.
알겠습니까?
네.
잘 봐요. 그럼 전에 너네가 개고생하면서 배웠던 것들이 한 줄이면 끝나. 잘 봐. 오십칠 쪽 봐봐. 오십칠 쪽에 대표 유형 이 번. 자, 숙제 많이 나갈 거야. 대표 유형 일 번 보세요.
네.
자, limit h가 어디로 가요?
영.
영으로 가죠.
예.
자, 잘 들어요. 자, 위에 뭐가 되니? F 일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 일 플러스 h잖아.
네.
빼면 몇 h야?
이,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 에이치야. 거기다 뭐 곱해줘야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응, 마이너스 이야, 이거 마이너스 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죠?
네.
음.
네.
이해됐어요? 자, 마이너스 이를 곱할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
떨어져도 아무렇지 않아.
진짜 깜짝 놀라겠다. 진짜 깜짝 놀라겠다 이거 보다가.
어, 어떡해.
상남자 특 휴대폰 떨어져도 안 놀라. 상남자 특 휴대폰 금방 새로 사.
내가 봤는데.
아, 됐다. 어, 됐다.
상남자 특 얼굴 빨개지면서 웃음.
어, 핸드폰 따위는 별로 신경 안 써요. 자, 봅시다.
아, 이거 안 쓰는 거잖아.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잖아.
네.
이해돼요? 오케이? 자, 갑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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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앞에서 개고생하면서 했었던 거야, 그지?
어.
F prime 뭐예요?
네.
다 까먹었어? H가 여기로 가자. 이거 일로 가고 일로 가네.
맞습니다.
F prime 그렇지.
일.
그럼 F prime 일에다가 마이너스, 어, 집어 던질 뻔했어. 자, 마이너스 일을 갖다가 계산하라는 뜻인 거야. 결국 F prime 일 계산해서.
네.
근데 그동안에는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너희들 다 일일이 집어넣어서 계산했지.
오케이.
네.
어, 이제는 해방.
아니다.
아니다.
응, 해방.
어.
에프엑스 뭐라고 나왔니? 에프엑스 뭐라고 나왔어, 얘들아?
세제곱.
그지? 그럼 여기서 이거 미분 쳐야 된다는 얘기야.
응.
도함수 구해줘야 된다는 뜻인 거야. 이해됐어요?
네.
자, F prime X 구해줘봐. 몇이야? 삼.
X
X 제곱. 자, 이제 마지막에 온다. 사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어, 휴가가 가까이 온다.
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야. 그지?
뭐야?
여기다 뭐 집어넣어?
와.
아니, 집어넣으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이죠, 이.
예.
그러면 곱하면 마사.
와. 이게 뭐야? 이게 신문물?
그래서 내가 일부러 숙제를 거기까지 낸 거야.
진짜 알려주지.
아. 야, 근데 알아야 돼. 그거 이렇게 미분 쳐서 계산하면 틀리는 문제들 있어.
네?
네?
학교에서 학교에서 선생님들 싫어한다고. 그러면 있어. 아, 나중에 지나면 알아.
틀렸다고 한다고요?
아, 그때 재우쌤이 얘기한 게 이런 거 얘 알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오케이, 어, 하여간 이렇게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얘들아?
예.
자, 그 다음에 밑에 유제 오 번. 밑에 유제 오 번. 다 지운다, 이거.
네.
자, 이제 미분하고 이제 우리는 결합이 되는 겁니다. 속미분이든 합성함수 미분이든 웬만한 거 다 할 줄 아는 거예요. 원래는 이거 말고도 무슨 함수 있어요, 얘들아? 삼각함수도 있고, 지수함수도 있고, 로그함수도 있잖아. 걔네들도 있을까 없을까? 있어.
아.
있어요?
그게 이과 과정이야.
오.
아.
아니
자,
자, 이과를 먹을 게 낫지 않나.
유제 오 번.
아, 이과 유리한 이유가 있어.
이과는 모든 함수를 다 미분해. 모든 함수를 다 미분해.
왜 해요?
사인도 미분하고 코사인도 미분하고 탄젠트 미분하고 다 미분, 다 미분해. 유리함수도 미분하고 무리함수도 미분하고 다 미분해.
와우.
그걸 어디에 써요?
그 이차
수능했어요.
너희들이 아니 이거는 나중에 하자. 지금 시간 없어. 자, 유제 오 번 봐봐. 유제 오 번.
이제 오 번.
자, 유제 오 번 봅니다.
미분하세요.
자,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에다가 뭘 곱했어요? x 마이너스 일을 곱했어요. 자, n을 어디로 보내? 무한대로 보내죠.
네.
그럼 n을 무한대로 보내는데 n분의 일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죠.
네.
예.
어, 여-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영으로 갈 거 아니야.
네.
그러면 n은 뭘로 바꾼다? h분의 일로 바꿀 거야.
네.
배웠던 것 같아.
배웠어.
어, 치환.
함수의 극한에서 배웠어.
문제 있었어. 문제 있어.
자, 갑니다. 어, 문제 있어 지금. 자, limit n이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죠. 그 말은 h가 영으로 가는 걸로 바꿔지는 거예요.
와.
앞에 거 보면서 다시 한번 좀 리바이벌 하길 바래. 자, 앞에 n이 곱해져 있지?
네.
n은 h분의 일이지. h분의 일 밑에다 갈아주고 갈아주고.
오.
자, 위에 거는 f. 그러니까 너희들 이제 계산하는 속도가 졸라 빨라진다고. 일 더하기 몇 h? 이 에이치. 그래서 내가 재밌어질 거라고 한 거야. 마이너스 에프 일 요걸 물어봤던 거야.
아.
되죠? 자, 간다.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 이거 빼면 몇, 몇 h?
이
이 에이치 곱하기 이. 이해돼요? 오케이?
네.
결국에 뭐다? 이 곱하기 뭘 물은 거야? F prime? F prime?
일.
일.
아, 아직 이게 빨리 안 나오네.
일.
버퍼링 걸리네.
아니, 아니, 일.
F prime. 이해돼요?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에프엑스를 갖다 어떻게 해줘야 돼요?
미분하세요.
안 미분. 어. 못 미분? 못 미분.
못 미분.
못 미분. 자, 미분 친다. 자, 미분 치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
이엑스 플러스 이 곱하기 일 플러스 x 제곱 플러스 이엑스 곱하기, 아니, 중심 뭐라는 거야?
오. 어,
어, 저 저 되는 거.
아, 이거 아이고. x 마이너스 일 맞죠?
네.
그 다음에 이쪽 미분 치게 되면 x 제곱 플러스 이엑스. 어차피 일이니까 얘는 바뀌지 않고 여기다 뭐 집어넣을 거야?
아,
아.
뭐 집어넣을까?
일.
일. 얘 사라지지?
네.
이거 집어넣으면 삼, 답 육 이렇게 되는 거야. 엄마 지혜가 돼요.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그동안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어요.
어.
어,
지옥이야.
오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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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오팔.
자, 숙제는 쌤이 오십팔 쪽까지 낼 건데
팔 해가지고 오십팔 쪽이잖아.
자, 오십팔 쪽까지 낼 건데 얘들아 오십팔 쪽 하나 보고 가자.
네?
이것도 금방 끝나요.
네.
힘들어.
진짜 남았는데.
빠져나갈 수 없어. 숙제 대박. 아니야.
아니야, 많이 안 많아.
아니야 아니야.
한 장밖에 없어.
나쌤 있잖아.
이 있잖아.
있잖아.
자, 앞에 봐 얘들아.
이게 무슨
자, 앞에 봐.
부정하고 싶다.
자, 얘들아 얘들아 집중해 집중 집중.
야, 야.
자, 이거 분자를 다 통째로 치환할 거야.
어?
저, 저
분자.
대표
유형 한번.
어, 대표 유형 삼 번.
오케이.
대표 유형 삼 번. 자, 분자를 다 치환해서 뭘로 치환했니? F, X로 치환한 거야. 근데 여기다 내가 일 넣어볼 거거든, 그냥?
네.
일 넣어볼 거야. 그럼 에프 일 넣으면은 오 빼기 오니까 영이잖아. 이해돼, 오케이?
네.
어, 그러면은 지금 나와 있는 식이 limit x가 어디로 가? 일로 가죠.
네.
그다음 밑에는 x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 다음에 위에 분자는 에프엑스고 빼기 에프 일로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
그랬더니 얘가 뜻하는 게 뭐야? F prime 일.
일.
그럼 이거 미분 친 다음에 뭐 집어넣어? 일 넣으면 돼. 끝.
우와 씨.
간단하죠? 응. 자, 숙제. 자, 숙제.
아 제발.
개념센 오십팔 쪽까지.
일이 왜 나온 거야?
개념센 오십팔 쪽까지. 그다음 라센.
어.
마이너스 일이 왜 나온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오십팔이요 됐는데?
많이 느리구나.
네. 라센.
아,
자, 라센 사십오 쪽까지.
어?
네.
괜찮은데?
여기까지입니다. 아시겠죠? 사십오.
나름, 나름, 나름.
사십오.
아니, 수요일까지.